연기를 잘하고 싶었던 연기 선생님 하나쌤입니다.
Today's topic.
호흡, 숨.
Breath.
호흡을 어떻게 해야 연기를 잘할 수 있는 건가요? 호흡이 왜 중요한가요?
안녕하세요 인사해보기.
자, 우리 함께 인사해봐요.
Go!
안녕하세요. 그럼 이제 호흡 없이 인사해 보도록 할까요? 어떻게 하냐고요? 호흡 없이 호흡을 멈춘 상태에서 소리가 나지 않게 입모양만 안녕하세요를 움직이시면 됩니다.
Go!
어느 쪽이 입을 움직이기 편하신가요?
안녕하세요.
호흡이 없을 때보다 호흡의 소리를 실어낼 때 입모양을 움직이기 수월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치채셨나요? 이렇게 호흡은 우리의 생명 유지 이외에도 많은 일을 합니다. 호흡 없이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 상황을 예를 들어 볼게요. 지나가는 남자 혹은 여자가 너무 잘생겨서 혹은 너무 예뻐서 잘생겼다, 예쁘다 라고 말을 뱉기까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과정들을 열거해 보도록 할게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상형을 발견합니다. 잘생겼다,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우리의 몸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그 생각이 우리 온몸 구석구석에 신호를 보냅니다. 신경줄기들을 타고요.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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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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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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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그 후에 우리 몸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횡격막을 당겨주는 일입니다. 횡격막, 어디 있는 걸까요? 횡격막은 여러분의 갈비뼈, 맨 아래 갈비뼈에 횡으로 붙어있는 얇은 막입니다. 우리 호흡에 도움을 주죠. 그 횡격막을 당겨주는 일을 우리 몸이 가장 먼저 하는 일입니다. 얼마만큼 당겨지는 걸까요? 잘생김의 크기만큼이요. 예쁨의 크기만큼이요. 자극의 크기만큼입니다.
Exercise.
호흡을 느끼며 뱉어보기.
지금부터 다양한 남성, 여성의 사진을 보고 잘생겼다 혹은 예쁘다 라는 말을 해볼게요. Ready, go!
<laughs> 예쁨의 크기만큼, 잘생겼다 느껴지는 크기만큼 반응이 달라지죠? 이렇게 자극의 크기만큼 횡격막을 당겨주고 호흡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당겨진 횡격막이 놓아지면서 호흡이 나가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소리를 만들어내 봅니다. 당겨진 횡격막이 놓아지면서 공기들을 내보냅니다. 그 호흡이 나의 몸의 딱딱한 곳을 건드리면서 공명, 즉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그 호흡이 성대를 지납니다. 성대는 이렇게 커튼처럼 두 얇은 막이 맞닿으면서 소리가 발생을 하는데요. 성대 접지가 좋은 소리는 아! 아! 단단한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성대 접지가 좋지 않은 소리는 호흡이 세기 마련이죠. 하... 이렇게 성대 접지에 따라서 소리의 질이 결정되고요. 성대 접지를 통해서 만들어진 소리는 조음기관을 만나 말이 되어 나갑니다. 조음기관이란 혀, 이빨, 연구개, 경구개, 입술 등을 일컬어 말하고요. 발음을 만들어내는 기관입니다. 발음해 보실까요? 끄끄크, 끄끄크, 입천장 소리고요. 느드르, 느드르, 혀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브브프, 브브프, 입술이 만들어내는 소리고요. 스즈츠, 스즈츠, 이빨과 이빨 사이의 공간이 만들어내고 혓바닥이 일을 하는 발음입니다. 아, 에, 이, 오, 우는 입술의 모양과 입안의 공간이 만들어내는 소리고요. 이렇게 조음기관을 만나서 잘생겼다, 예쁘다 라는 말이 나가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시신경으로 이상형을 발견하고 그것에 대한 정보를 뇌가 인식합니다. 뇌가 신경줄기를 타고 정보를 보내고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횡격막을 당기는 일입니다. 잘생김의 크기만큼, 예쁨의 크기만큼이요. 횡격막이 놓아지면서 호흡이 발생하는데 그 호흡이 우리 몸의 딱딱한 공간을 울리면서 소리를 발생하고 소리는 성대의 접지를 통해서 질을 결정합니다. 그렇게 성대를 통한 소리는 조음기관, 발음을 만들어낸 기관을 만나서 발음이 되어 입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호흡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호흡이 중요한 이유는 소리를 만들어내고요. 발음에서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처음 이 과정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시면 호흡은 자극의 크기만큼 달라지고요. 이 말을 바꿔보자면 새로운 생각이 들어오면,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면 호흡은 당연히 달라지게 됩니다. 대사를 하고 나서 바로 들여 마시지 마세요. 다음 대사를 하고 싶다는 충동이 들 때 그때 들이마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말을 하기 직전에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그런데 배우분들이 보통 초반에 연기 연습을 할 때 대사 끝나자마자 호흡을 들이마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다음 대사를 미리 생각하는 것 때문이죠. 이제 이해되셨나요? 호흡은 생각입니다. 호흡은 멈추면 안 되고요. 호흡은 계속 흘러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생각을 할 때 새로운 호흡이 들어오고 되풀이해서 생각을 할 때 호흡이 계속 나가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말을 끝나고도 호흡은 계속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생각, 충동이 들어올 때 호흡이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나쌤이었습니다. 응원합니다.